책만큼 훌륭한 스승은 없다고 하죠. 그만큼 독서가 중요하다는 것인데요. 이런 독서 습관도 어려서부터 길러야 성인이 돼서도 꾸준한 독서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비싼 책값 때문에 매번 책을 사기 힘든 부모의 걱정을 덜어줄 곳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 분야별로 종류가 매우 다양한 아동 도서, 특히 아동 전집류는 그 수만큼 구입 비용도 만만치가 않은데요. 월 저렴한 회원 비용만으로 아이들에게 책을 무제한으로 빌려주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곳 아이북 렌탈인데요. 엄마와 아이가 함께 방문해서 아이들이 읽고 싶은 책을 직접 고를 수도 있고 교육부 추천 도서뿐만 아니라 많은 아이들이 요청하는 책들까지 보유하고 있어 이곳을 이용하는 아이들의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또한 영어 원서와 CD도 대여가 가능하며 아이의 수준에 맞는 맞춤형 독서가 이루어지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려서부터 길러주는 올바른 독서 습관, 보고 싶은 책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아이북 렌탈에 아이와 함께 들러보는 건 어떨까요?